자, 우리 연광교회 친구들, 나는야 주의 어린이 찬양하면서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다시 한번 찬양하겠습니다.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우리 이어서 새로워져 찬양하겠습니다. 활짝활짝 나의 마음 새로워져,
반짝반짝 나의 눈도
쓱싹쓱싹 나의 손도 새로워져.
콩콩콩콩 나의 발도
좋아 좋아 예수님을 사랑하는 발,
쿵쿵
좋아 좋아 하나님께 예배하는 손, 초롱초롱 예수님 바라보는 눈, 가득가득 내 맘속에 주님만 가득.
아멘.
다시 한번 찬양하겠습니다. 활짝활짝 나의 마음 새로워져,
반짝반짝 나의 눈도
쓱싹쓱싹 나의 손도 새로워져.
콩콩콩콩 나의 발도
좋아 좋아 예수님을 사랑하는 발,
쿵쿵
좋아 좋아 하나님께 예배하는 손,
아멘.
초롱초롱 예수님 바라보는 눈, 가득가득 내 맘속에 주님만 가득.
좋아 좋아 예수님을 사랑하는 발. 좋아 좋아 하나님께 예배하는 손. 초롱초롱 예수님 바라보는 눈 가득가득 내 맘속에 주님만 가득. 이어서 쉬쉬쉬 똑똑똑 찬양하겠습니다. 쉿 쉿 쉿 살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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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아왔어요. 똑똑똑 문을 두드리며 예수님께로. 하나님 나라 어디 있을까? 성령으로, 성령으로 거듭나야 갈 수 있는 하나님 나라. 다시 한번 찬양하겠습니다. 쉿, 쉿, 쉿 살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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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아왔어요. 똑똑똑 문을 두드리며 예수님께로. 하나님 나라 어디 있을까? 성령으로, 성령으로 거듭나야 갈 수 있는 하나님 나라. 볼 수 없어도 찬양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볼 수 없어도 만질 수 없어도 그 이름 나는 믿을 수 있어요. 말씀 주시고 비춰주신 주님. 조금 끊기네요. 자, 다시 찬양할게요. 미안합니다. 볼 수 없어도 만질 수 없어도 그 이름 나는 믿을 수 있어요. 말씀 주시고 비춰주신 주님 영원히 주님만 신뢰해. 드려요 주님께 나의 사랑 예수께 깨지고 아픈 마음 못 박힌 손 위에 드려요 주님께 나의 사랑 예수께 지금 모습 이대로 내 전부를 사랑의 주님께. 다시 한번 찬양하겠습니다. 볼 수 없어도 만질 수 없어도 그 이름 나는 믿을 수 있어요. 말씀 주시고 비춰주신 주님 영원히 주님만 신뢰.
드려요 주님께 나의 사랑 예수께. 깨지고 아픈 마음 못 박힌 손 위에 드려요 주님께 나의 사랑 예수께. 지금 모습 이대로 내 전부를 사랑의 주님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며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깊이 깨닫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내 입술로 고백합니다. 찬양하면서 준비한 예물 드리겠습니다.
이 시간 주님께 나의 입술로 고백을 합니다. 나의 모든 삶 주님께 내려놓고 내 입술로 고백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언제나 내 주인 되신 나의 아버지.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나의 주, 나의 아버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드리는 예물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우리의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께 예배할 때에 우리의 예배를 기뻐 받으시는 시간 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세요. 한 주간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얼마나 기억하며 살았는지 다시 한번 돌아보고 우리의 마음으로, 행동으로, 말로 지었던 죄가 있다면 하나님께 회개하며 나아갈 때에 예수님의 피로 깨끗하게 씻어지는 시간 되게 하여 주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믿음을 결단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기를 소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3장 1절부터 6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그런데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여자가 뱀에게 말하되 동산 나무의 열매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아멘. 오늘은 세상의 죄는 어떻게 들어왔나요? 라는 제목으로 잠깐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음식을 좋아하나요? 세상에는 참 맛있는 음식이 많이 있죠. 그 음식들 중에는 우리 눈에 너무 맛있어 보이고 입에 넣으면 굉장히 즐거워지지만 내 몸에는 그렇게 좋지 않은 것도 많이 있어요. 특히 우리 몸을 뚱뚱하게 만드는 햄버거, 피자, 치킨 같은 음식은 굉장히 맛있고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음식이지만 자주 먹으면 우리 건강에 해롭다고 하죠. 가끔씩은 먹어도 괜찮겠지만 내가 좋아하는 음식이 꼭 나에게 좋은 음식인 것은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이것은 음식에만 해당되는 이야기는 아니죠. 예를 들면 게임처럼 내가 좋아하는 것이 꼭 나에게 좋은 것은 아닐 수 있어요. 너무 오랜 시간 동안 게임을 하다 보면 우리 몸도 마음도 안 좋아질 수가 있는 거죠.
좋은 약은 입에 쓰다는 말이 있어요. 당장은 즐겁지 않고 기분이 나쁠 수도 있지만 결국은 나에게 도움이 되고 유익한 말을 누군가가 나에게 해줄 때 쓸 수 있는 말이에요. 부모님의 말씀이 항상 옳은 것은 아닐 수 있지만 부모님의 말씀이 우리 친구들에게 유익할 때가 많은 것은 부모님은 여러분에게 좋은 것이 무엇인지를 먼저 생각하시기 때문이죠. 다 너희들 잘 되라고 하는 말이야. 이런 말씀 들어본 적 있죠? 부모님이 여러분에게 하시는 말씀들은 부모님이 좋으려고 하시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좋으라고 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어떤 말씀은 내 귀에 그렇게 좋게 들리지 않을 때도 있죠. 당장 듣기에는 좀 쓴소리로 잔소리로 들릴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나고 보면 나에게 도움이 되고 유익한 말이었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도 내 귀에 달콤하게 들리지 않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반대로 죄의 유혹은 우리에게 굉장히 달콤하게 들릴 수 있어요. 처음 창조되었던 사람인 아담과 하와가 어떻게 죄를 짓게 되었을까요? 하나님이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시고 에덴 동산을 만드신 후에 아담과 하와를 데려다 놓고 어떤 말씀을 하셨을까요? 너는 동산에 있는 모든 나무의 열매를 마음대로 먹어라. 그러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만은 먹지 말아라. 만약 그 나무의 열매를 먹으면 너는 반드시 죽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사람이 죽지 않고 행복하게 살려면 이 말씀을 잘 들어야 되겠죠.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의 모든 나무의 열매는 다 먹어도 좋다고 하셨지만 딱 한 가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만 먹지 못하게 하셨어요. 하나님은 사람들에게 가장 좋은 것이 무엇인지 아셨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런데 사람의 마음이 하지 말라고 하면 더 하고 싶어지는 마음이 있잖아요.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하시니까 더 궁금한 마음이 생겼지만 그래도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잘 참고 있었어요. 그런데 누가 나타나서 유혹했어요? 뱀이 나타나서 하와를 먼저 유혹했죠. 하나님이 정말로 동산 안에 어떤 나무의 열매도 먹지 말라고 하시더냐? 뱀이 그렇게 물어보니까 여자가 대답했죠. 우리는 동산 안에 있는 나무의 열매를 먹을 수 있어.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동산 한가운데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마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가 죽을지도 모른다 라고 말씀하셨어. 이렇게 여자가 대답했어요. 그러자 뱀이 여자에게 말했어요. 너희는 죽지 않아. 하나님은 너희가 그 나무 열매를 먹고 너희 눈이 밝아지면 너희가 하나님과 같이 선과 악을 알게 될까봐 그렇게 말씀하신 거야. 그거 먹으면 죽는 게 아니야. 더 좋아지는 거야. 너희가 그것을 먹으면 하나님처럼 될 수 있어. 그렇게 유혹했어요. 하나님의 말씀과 뱀의 말 중에 누구의 말을 들어야 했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이죠. 그런데 하와는 뱀의 유혹에 덜컥 넘어가고 말았어요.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보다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싶고 선악과를 먹고 싶은 마음대로 먹고 싶은 마음이 더 컸기 때문이죠. 그래서 여자는 그 열매를 따서 먹고 그 열매를 또 자기 남편에게도 가져다 주었으며 그래서 남자도 그것을 먹게 되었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죄를 짓고 말았어요. 그런데 뱀의 말은 듣기에는 좋았지만 거짓말이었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은 후에 사람들은 하나님과 더 멀어지게 되었고 결국은 죽음에 이르게 되었어요. 참 안타까운 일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죄의 유혹을 물리칠 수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내 마음의 욕심, 내 마음대로 하고 싶은 마음을 버리지 못해서 영원히 하나님과 행복하게 살 수 없게 되었어요.
세상의 죄가 어떻게 들어왔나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세상의 죄의 유혹의 말에 귀를 기울였을 때 죄가 들어오게 되었어요. 오늘날 우리가 사는 세상에서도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하도록 우리를 유혹하는 것들이 많이 있어요. 담배 피우는 모습이 막 멋져 보이고 담배를 피면 어떤 기분일까 호기심이 생길 수도 있어요. 게임 너무 재미있죠. 그러나 재미있다고 계속 게임만 하다 보면 게임에 중독되어서 우리 뇌가 정상적인 활동을 할 수 없다고 해요. 욕하고 싶을 때 욕하고, 미운 사람은 그냥 미워하고, 내 마음이 시키는 대로 하면 당장은 속 시원하고 재미있고 즐거울 수 있지만 하나님 말씀대로 살 필요 없다는 유혹에 넘어가게 되면 반드시 후회하게 되어 있어요. 어떻게 죄의 유혹을 이길 수 있을까요? 아담과 하와가 죄의 유혹에 넘어가게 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렸기 때문이죠. 만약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믿었다면 죄의 유혹을 이길 수 있었을 거예요. 예수님이 광야에서 40일 동안 물도 음식도 드시지 않고 기도하신 후에 사탄이 나타나서 예수님을 유혹했는데 돌을 떡으로 만들어 보라고도 하고 여러 가지 말로 예수님을 유혹했지만 예수님은 그 유혹에 넘어가지 않으셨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시고 죄의 유혹의 말을 물리치셨어요. 그리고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심으로 사람들의 모든 죄를 다 용서함을 받을 수 있도록 우리를 위해서 그렇게 희생해 주셨습니다. 유혹의 말은 달콤하게 들리지만 그것은 정말로 우리에게 좋은 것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죄의 유혹에 귀 기울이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우리의 영혼이 살 수 있어요.
미운 사람은 미워하고 욕하고 싶을 때 욕하고 내 마음대로 말하고 행동하는 것은 얼마나 쉬워요. 그러나 우리가 쉽게 쉽게 살라는 유혹의 말을 물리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산다면 우리는 죄를 멀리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거예요. 죄의 유혹을 이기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해요. 자, 마지막으로 같이 한번 외쳐볼까요? 시작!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죄의 유혹을 물리쳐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지 않고 내가 좋아하는 대로 내 마음대로 행동하게 될 때에 죄를 지을 수밖에 없게 되고 하나님과 멀어질 수밖에 없게 된 것을 말씀을 통하여서 배웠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면 죄의 유혹을 물리칠 수 있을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 수 있을지 다시 한번 우리가 말씀을 듣고 믿음으로 결단하오니 하나님, 우리가 우리 마음대로 행동하지 않게 하시고 내가 좋아하는 대로 살아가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배를 마쳤습니다. 한 달이 이제 안 남았죠. 한 3주 정도 남은 것 같은데, 우리가 추수감사절을 준비하면서 매일 시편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매일 하나님께 감사의 제목을 기록하는 그런 준비를 하고 있어요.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도 함께 동참해서 추수감사주일을 잘 준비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한 주 동안 코로나 조심하고 건강하게 즐겁게 한 주간 학교생활, 가정생활 잘하고요. 다음 주일에도 또 같은 시간에 함께 예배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자, 그럼 다음 주일까지 안녕.